많은 친구들로부터 자존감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자존감이 떨어지는지 물어봤어요. 많은 친구들에게 물어봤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비슷했습니다. 이것저것 시도했는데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얻지 못했고 원하는 직장에 취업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물었어요. 그럼 여러분은 원하는 꿈을 이루기에 도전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도전했다면 실패는 절대 끝이 아니에요. 왜 실패했는지 고민하고 그리고 공부하고 다시 도전할 수 있다면 실패는 이제 경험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은 조금씩 더 성장하게 되는 거고 성장하는 만큼 여러분 꿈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한 번의 시도, 약간의 노력을 통해 성공을 꿈꿨다면 그건 도전이 아니라 도박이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했던 것이 도박이었다면 시간이 지나도 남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점점 정신적으로 빈털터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는 우리를 존중해줄 힘조차 남지 않게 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경쟁은 여러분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이에요. 그건 누구나 인정합니다. 여러분이 변명과 원망을 해도 사실 거기 아무도 나무랄 수가 없어요. 충분히 그럴 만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한 번 정도는 호흡을 깊게 한번 고르고 차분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도전을 한 것일까? 아니면 도박을 한 것일까? 그 답은 여러분 자신만이 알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아직 성공은 못했지만 조금이라도 성장을 했다면 그때는 확실하죠. 여러분은 도전을 한 것이에요.
그 작은 성장은 그런데 어쩌면 다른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자신조차도 그 성장을 눈치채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패 후에는 막연하게 정신승리로 무장하여 달릴 게 아니라 차분하게 자신에 대한 공부가 필요한 거예요. 결국 공부라는 게 몰랐던 것을 알아가는 과정이니까요. 떨어지는 자존감을 마음만 먹는다고 쉽게 되돌릴 수는 사실 없어요. 아주 작더라도 여러분 자신이 아, 그래도 이번에는 이만큼 성장했구나 라고 깨닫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게 아주 작은 성장이라도 여러분 스스로가 인지하고 또 인정해 줄 수 있다면 실패하더라도 여러분의 자존감은 오히려 조금씩 더 올라갈 거예요. 그렇게 제대로 그리고 꾸준히 도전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높은 자존감과 함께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인생입니다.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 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위기인 것을 모르는 것이 진짜 위기입니다. 그보다 더 큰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 위기인 걸 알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더 큰 위기입니다.
무엇이든 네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정성을 다하라. 그리하면 이루어진다.
아, 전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몰라요. 날짜도 모르고요. 전 그냥 수영만 해요.
제가 하는 명언 중에 이런 명언이 있어요.
열심히 해요. 네.
어떤 사람들은 25살에 묘비명을 써야 되는데 75세까지 사는 사람들이 있다.
네.
그게 무슨 뜻이냐면 25부터 75세까지 삶이 똑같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때 썼으나 지금 썼으나 그 사람 인생엔 더 이상 쓸 게 없다는 얘기인데.
不学习，那在龙华的公民白马。